이 엔딩은 봤던 엔딩이니까 건너뛰고. 아, 음, 아, 이렇게 달려가면은, 아, 일단 한 명도 죽이지 않고 그냥 동반자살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. 그냥. 아, 거기다 바로 설치할까 그냥? 뭐야? 뭐 사기네? 뭐 자전거 타고 있는 사람한테 뭐 무슨 뭐 하니까 갑자기 죽는 것 봐. 뭐 때린 것도 아니고. 아, 진짜 짜증나. 왜 죽어? 갑자기. 이유도 없이 죽네 갑자기. 그치? 나 너 따라와. 얘랑 같이, 얘랑 같이 있어. 음. 이렇게 나는 결국 죽고 말았다. 동반자살 엔딩인가 이게? 음. 아들 성격 진단 미리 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. 맞아요, 어머니. 이 오빠는 아무래도 우리 사회에서 격려해야 하지 않을까요? 이 오빠는 자기 힘들다고 주변 사람 괴롭힐 성격인 것 같아요. 핵을 폭발시켜서 모두 죽여 미쳤어? 삼촌 어차피 죽을 거 같, 다 같이 죽는 게 맞는 거야? 나중에 나중에 나도 나중에 삼촌 동반자살 해야지. 엔딩분들 동반자살 엔딩이 추가되었습니다. 아, 어, 다 봤어. 본 게 아니지. 영웅 엔딩만 보면 돼. 영웅이 날 집을 구하면서 한 명도 희생해서는 안 돼. 동쪽의 경찰 미인계에 약하니 평화적인 통과 방법을 찾아보자. 야구 소년에게 잘해준 방망이를 준다.
그냥, 그냥 거기서, 거기서 가만히 있으면 된다는 거. 그냥 아무도 안 죽이고 그냥 거기서 나 혼자 희생하면 된다는 거 뭐예요? 뭐야. 아무도 희생하지, 안 당하면 강아지도 희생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? 그냥 아무도 희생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 아니야. 그냥 거기서 가만히 있어야 된다는 거 뭐야? 영웅 엔딩. 뭐, 그럼 나 혼자 거기 로켓 가가지고 죽어야 된다는 거야, 뭐야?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음, 음. 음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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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아, 왜? 아. 지구를 구하면서 한 명도 희생하면 안 된다. 나 혼자 죽어야 된다는 거잖아, 결국에. 막 한 명도 희생하지 말아야 된다고 막 그러고. 한 명, 한 명 다 죽였어, 다 죽였어. 야, 됐어, 됐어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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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둘이 연애 잘하고. 둘이 연애하라고 하고. 응, 아씨. 빨빨빨빨빨. 아, 십 초 못해야 돼. 나 한 명도 희생 안 했는데, 여기까지 오면서.
여긴 어디지? 엄마 내 여친? 근데 이 지구를 구하는 영웅 같은 모습 멋지긴 한데 굉장히 위화감이 느껴졌어. 마치 슈퍼히어로를 주인공으로 한 게임을 보는 것 같달까? 정말 내가 아는 오빠 맞아? 혹시 이전에 이 심리 검사 여러 번 해본 거 아니야? 나한테 잘 보이려고 연습해서 품 잡는 거 아니겠지? 삼촌 너무 멋있어. 와, 나도 악당이 나타나면 이 한 몸 희생해서 날려버려야지. 엔딩 목록 영웅 엔딩이 추가되었습니다. 와, 엔딩 다 봤다. 대박, 대박, 대박. 뭐지 이거는? 뭐야? 물음표, 물음표, 물음표. 이건 뭐지? 물음표, 물음표. 안녕하세요, 박사입니다. 이 게임 마지막까지 플레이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이 게임 끝내기 전에 플레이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냈습니다. 저희의 최첨단 기술은 당신의 게임 플레이를 를 분석해서 당신 성격을 알 수가 있답니다. 믿거나 말거나 재미를 한번 해볼까요? 흥미롭군요. 당신이 이 게임에서 처음으로 본 엔딩이 살인마 엔딩이네요. 당신은 자극히 지극히 정상입니다. 이 게임은 그저 게임일 뿐이니 즐기면 그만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군요. 그리고 두 번째 클리어한 엔딩이 운석 폭발 엔딩이네요. 굉장히 게임 잘하시나봐요. 어떻게 이렇게 빨리 이 엔딩 클리어할 수가 있죠? 음, 유튜브나 인터넷 이미 이 게임 플레이하신 건 아닌가요? 자, 이제 끝입니다. 이 분석은 어디까지나 재미를 읽어주세요. 하하. 우리의 삶이 사실은 매트릭스처럼 가상현실이 아닐까 저도 가끔 상상하곤 하지만 만약 정말 그렇다 해도 뭐 달라질 게 있, 있을까요? 안녕히 계십시오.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오, 끝났다. 엔딩을 봤다 드디어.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. 안녕.